안녕하세요. 김포에 살고 있는 백마장군 주현신당 주현입니다.
네, 저랑은 촬영 처음 해보시죠, 선생님? 그렇죠.
네, 그런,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새롭게 호흡을 맞추게 됐는데
응. 어, 근데 피디님 목소리 진짜 크다.
제가 좀 크게 내요. 네.
아, 어, 시원시원하게 잘 들리네.
<laughs> 그래서 어, 궁금하신 인물도 좀 있고 요즘 항간에 조금 이슈가 되고 언급이 좀 많으신 분이 한 분 계세요.
음, 네.
그래서 네, 그래서 이분이 어떤 좀 사람이고 이분의 좀 미래도 좀 궁금해서 가져왔거든요.
이슈가 되고 언급이 많다. 음.
사주 불러드릴 테니까 한번 봐주세요.
네. 영악하네. 영악한 사람이네.
음.
좋은 얘기인가 나쁜 얘기일까? <laughs> 영악하다. 들리는 대로.
네, 들리시는 대로.
이렇게 시작할게요.
네.
근데 피디님 말에 의하면 이슈가 된다고 하잖아. 근데 뒷심이 부족해.
음,
뒤, 뒤에 힘이 부족해.
네.
앞에는 떠들썩한다고 볼, 볼지 모르겠지만 뒤에 힘은 뭔가 좀 힘이 딸려.
어.
그러면은 이 남자가 어떤 행보를 취할 때 나를 돕는 기운이 좀 애매하다라고 볼 수 있지.
음, 그럼 이 사람이 뭔가를 추진해 나갈 때 조금 뒷심이 부족한.
그렇지.
음,
뭔가 어, 음, 노력을 해서 운을 받는 사람, 노력을 해가지고 그 운을 끌어오는 사람이 있고, 타고난 운이 있는데, 음, 타고난 운이 있는데 뭐 행동의 여지에 따라서 좀 망가지는 사람도 여러 가지 방면인데, 이 사람은 어, 자기가 어, 운도, 운도 있다, 운은 있다라고 보는데 약간 그 힘이 좀 애매해. 그러니까 처음에는 쭉 가는데 이렇게 좀 이렇게 흐려진달까?
음, 음,
어, 꼬, 왜 물고기는 꼬리가 잘 잡아서 가잖아. 아무리 앞에가 멋지게 생겨도 그렇게 해야 되는데 꼬리의 힘이 좀 부족, 부족하달까?
음, 네.
이렇게 들어가고, 이 사람의 행동 반경을 보면 부지런해.
음, 네.
굉장히 부지런한 사람이야. 굉장히 부지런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굉장히 무언가를 많이 써가면서 지었다 썼다 지었다 썼다 하면서 무슨 계획표를 짜듯이 자기가 무지 궁리를 많이 하고 무지 부지런하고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계속 무언가를 보면서 부지런한 사람으로 보여져.
아, 아, 그러니까 자기가 늘 좀 생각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이네요.
그렇지.
어,
그러니까 열심히는 사는 거야.
어,
부지런하다는 거는 타고난 이 승부욕과 자기의 급한 성미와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꽤나 꽤나 부지런한 사람으로 들어온다고 보는데 그 뒷심이 부족하고 우리가 아다리라 그러잖아.
네.
타이밍이 잘못 맞으면서 이 사람이 몰매를 맞을 수도 있고 축하를 받을 수도 있다 이래.
아, 조금 극단적이네요.
그렇지. 왜냐하면 사람 기본 사람은 똑똑하고 부지런한 그런 우리가 뭔가 이 잘하는 사람의 형태는 갖췄는데 그게 내 주위의 이 끝임이라고 보면은 이 사람의 이 사람 자체는 뭔가 어, 성실하다 성실하다는 말은 안 나오는데 그냥 부지런하다는 말이 나와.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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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성실하면 좀 긍정에 많이 있는데 이제 그냥 부지런하다면 뭐 어, 그냥 그냥 자기가 이렇게 패턴을 한다라고 보는데 끝임이 나쁜 자기는 괜찮은데 뒷심이 부족하다라고 보면은 이제 내한테 들어오는 인복이라는 게 뒤틀릴 수 있는 인복이라는 거야.
아,
오늘의 친구가 내일의 적이 될 수 있다.
아,
그래서 이 사람은 늘 인간관계에 집중을 해야 된다. 그리고 이미지 컨설팅을 전문가를 통해서 받아야지 안 그러면 구설이 있다.
아, 그러니까 본인의 의지대로 하고 싶은 대로만 하면은 잘 풀리지 않을 수 있는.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약간 용두사미 같은 느낌인 거네요.
그렇지.
어,
근데 예를 들면 내가 돈을 많이 벌어도 자산 관리에 대해서 잘 모르면 잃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아무리 노력을 해도 이 뒷심이 부족하니까 전문가한테 나의 이미지를 맡겨야 돼.
아, 여러 가지로 자기가 잘나도 도움을 받아야 되는 입장인 거죠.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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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은 나의 이미지는 누가 만들어줘야 되고 나는 그래서 뒤에서 그냥 실적 쌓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지.
아,
그렇지 않으면 자기가 모든 걸 다 하려고 하면 했을 때는 꽤나 몰매를 맞을 수 있는 상황이 많다.
아, 네. 음, 그럼 선생님, 이 사람은 지금 어, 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얼굴을 보이는 사람이기도 하고 주목을 많이 받는 사람인데 좀 평판은 좀 어떻게 보이세요?
응. 근데 인기는 없지 않아?
인기 조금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는 사람이에요.
음. 근데 이 사람을 좋아한다고 하는 사람들도 나는 너야! 라고 하진 않아.
어, 네.
그냥 그룹 같아. 그냥 그룹 안에 그 사람이 있으니 그 사람을 좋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지.
음,
그 사람만 좋다라고 얘기하지는 않아.
어, 예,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어, 그 이 사람의 인기도를 보면 좀 딸려.
음, 네.
인기도 아저도. 그러니까 이 사람은 뭐, 뭐 잘생겼고 잘났고 그냥 되게 준수한 느낌으로 들어오는데 그냥 끝이 좀 별로야.
어, 네네. 아,
어. 그러니까 막, 막, 어우구 막 해도 너는 안, 너라고만은 말을 못 하겠어.
음, 음.
어, 그렇잖아.
네네.
그 독수리 오형제가 독수리 오형제니까 인기가 있는 거지. 하나를 두고 보면은 좀 애매하잖아.
아, 개개인으로 봤을 때는 조금, 음,
그치? 그치? 애매하다. 이렇게 들어와. 그래서 사람은 부지런하고 똑똑하고 열심히 살아간다고 보이지만 애매함이 붙어 있다.
어, 그럼 그 애매함을 조금 극복하고 타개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전문가를 찾아가야 돼. 이 사람은.
아, 그러니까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거군요.
그렇지. 이 남자는 혼자서는 안 돼.
어, 어,
혼자서 읽어갈 수 있는 사주가 있고 합심해 가야 되는 사주가 있어.
네.
혼자서는 못 살아남아.
어, 네. 그러면은 이쯤에서 한번 더 질문 드릴게요. 이 사람이 지금 어떤, 어, 조금 막연하게 들릴 수도 있으시지만 어떤 그룹을 하나 만들어서 뭔가를 일을, 계획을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좀 비춰졌어요.
좋지 그럼.
어, 아, 좋은 건가요?
그럼 혼자는 힘드니까. 에, 뒷심이 부족하니까 뭐 운이 좋은 사람, 뭐 그런 사람을 끌어들이거나 아니면 이 포커, 이 뭐지, 포, 아, 이제 이미지 컨, 이, 이 이미지 자체가 잘 잡혀 있는 사람을 또 앞에 두거나.
아, 아, 아. 음.
그러니까 이 사람 중간에 낀 게 있으면 돼 그냥.
아, 아. 근데 이 사람이 주도적으로 그 그룹을 만들려고 하는 사람이고, 아, 그거는 쉽지 않나요?
그렇게 될 수는 없어. 그렇게 될 수는 없어. 분명히 분란이 일어나요.
만들어도.
왜냐하면 이 남자가 두조독으로 가면 독단적인 이 공산당의 행보가 들어가거든.
아, 그러니까 자기의 주관이 많이 개입되는.
그렇지. 열심히 부지런한 사람이잖아. 이 사람 스스로는 스스로 이 마음을 들어가 보면 피디님이 생각하는 그분의 마음을 들어가면 나는 잘하고 있는데 세상이 나를 인정하지 않는 것 같아.
아,
나는 타이밍을 노리고 있어.
음, 음, 음,
나는 끝까지 갈 거야. 라고 하지만 그렇게 도움의 손길이 그렇게 풍족하진 않다.
음.
늘 뭔가 욕심을 낼수록 고비가 고난이 온다. 역경이 온다.
아, 욕심을 낼수록이요.
그렇지. 그러니 내가 두루두루 갈 생각을 하면 어느 한 자리를 차지하지만 내가 독단적으로 갈 생각을 했을 때는 몰매를 맞는다.
네.
이렇게 들어가요.
아, 그럼 이 사람 입장에서는 어떤 새로운 그룹을 자기가 만드는 것보다는 기존에 있던 그룹에 들어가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네요.
새로운 그룹을 만든다는 건 지금 수에서는 너무 일찍이야.
아, 너무 시기가 상, 어, 아, 조금만 더.
마흔이 넘어야 돼. 그렇지. 마흔두, 한 마흔세 살 정도, 네 살 정도가 되면 새로운 그룹에서 영입도 들어오고 제의도 들어오지만 지금 자기가 새롭게 도전한다, 새롭게 사업을 하는 식으로 새롭게 들어갔을 때는 역경과 고난이 많다. 그리고 내가 한 말도 기억 못할 수가 있고 또 좀 뭔가 앞과 뒤가 좀 다를 수 있는 게 있다.
음, 네, 네.
그래서 좀 욕을 먹을 수 있다.
아,
그게 아무리 좋은 정치? 정치야?
어, 맞아요.
어, 아무리 좋은 어떤 행보를 가지고 이 나라를 세, 나라를 세운다라고 얘기를 해주시거든.
네.
어떤 세운다라고 봤을 때 지금의 이 사람의 경험치를 봤을 때는 아직 부족하다고 얘기를 해.
어, 아직은.
근데 이 사람은 자기가 한 말에 자기가 본 곳에 너무 지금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외골수적인 면이 보인다. 근데 지금의 행보는 내가 괜히 나서서 욕먹는 시기다.
음,
그러니 조금 두루두루 살아갈 생각을 하면 더 좋겠다.
음. 아, 조금은 좀 더 이렇게 좀 안정을 취, 그, 갖추고 난 다음에 해야겠네요.
음. 그렇지. 그렇지. 응. 조금만 더 깨우, 깨우치고 조금만 더 시기를 기다리고 그 자기를 도울 수 있는 앞사람과 뒷사람을 구하면 좋은 조력자가 될 것 같긴 해요.
음, 음,
근데 지금은 좀 일러 보여.
음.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이분이 정치인이세요.
음흠.
근데 이 사람이 정치인으로서 어떤 자질이나 능력을 갖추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냥 보시기에.
나는 이 사람이 정치를 한다면 음, 뭐 좋은 조력자라고 생각은 해요. 근데 메인은 좀.
아, 훗날 어떤 위치에 올라가기엔 쉽지는 않은 사람.
그렇지. 그렇지. 메인은 좀.
어,
그러니까 뭐 이 사람, 이 사람 자체가 눈치도 빠르고 또 자기 라인도 잘 타고 또 머리가 또 쉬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에 좋은 인재를 만났을 때는 굉장히 같은 굉장한 조력자가 되고 굉장한 훌륭한 매니저가 되고 이 사람이 매니저라면 top class의 연예인을 창출시킬 수 있을 만큼의 조력자지만 내가 메인에 나섰을 때는 힘이 좀 부족하다.
음, 어, 어, 리더가 조금, 조금 부족하다.
완벽체는 아니다. 그함은 좀, 음, 좀 아니라고 봐요.
다른 뒤쪽에서의 리더는 될 수는 있어도, 어, 높지도 않은.
중간 정도의 역할은 충분히 낮지도 않고 높지도 않은 그 중간의 역할. 그리고 내가 어, 높아지려면 좀 퍼포먼스가 필요하다.
아,
나 이미지를 좀 잘하는 이런 미담이 필요하다.
음, 네. 어,
근데 미담은 없는 것 같은데.
크게 보이진 않으세요.
미담이 그래 많지는 않은 것 같은데.
어, 그러면서 이분 알려드리기 이전에 그냥, 그냥 모르시는 상태에서 그 신령님이 내려주시는 대로 이 사람의 미래를 딱 얘기해 줄 만한 그런 어떤 키워드 같은 게 있을까요?
근데 나는 이 사람 미래를 들어가 보면 분주하고 안쓰러워.
네. 분주하고 안쓰럽다.
응, 분주하고 안쓰럽고 자기 자리를 못 찾고 좀 서성이는 걸로 보여.
음. 어,
근데 또 한편으로는 이 사람이 개인사가 있을 거 아니야. 거기선 또 이- 좋아. 이미지가 좋아. 자기 뭐 지인들이나 친구들 가까운 사람들한테는 또 좋은 사람이야.
음,
아, 진짜 그 지인들 말 들어보면 이 사람이 나라를 세, 세워야 돼. 근데 세상 속을 바라보면 이 말, 이 정치라는 건 이 말도 들리고 저 말도 들리잖아. 그러면 중심을 딱 잡아야 되잖아. 근데 그건 부족해.
음.
그러니까 이게 애매한 거야.
아.
애매해.
그러니까 그 뭐 친구들이나 개인적으로 봤을 땐 괜찮은 사람이나
그렇지. 그, 그- 그런 사람들이 봤을 때는 아, 이 사람이 오, 건설자다 이렇게 들어가는데 통체적으로 봤을 때 얘보다 힘이 더 좋은 호랑이들이 있잖아.
어, 봤을 때는
거기서 못 견뎌.
아,
그리고 반항도 잘 못해 아직은. 아직은 토끼야.
아직은
호랑이 앞에 토끼다 이래.
그러면은 만일 조금 이루려고 해도 시간이 좀 더 많이 필요한.
아예 많이 필요한데 내가 보는 사람은 이 사람은 어, 넘버 파이브에 들 순 없어.
어, 아이고. 탑 파이브에도 못 들면 솔직히 좀, 음,
top 파이브엔 들 수 없어. 그 밑들은 몰라도. 어, 왜냐면 새로운 사람은 또 탄생, 탄생하니까.
아, 알겠습니다. 이분 누군지 말씀을 드리고 좀 더 여쭤볼게요.
음.
이분은 어, 정치인이시고 전 국민의힘 대표였던 이준석 씨입니다.
국민의힘.
네. 근데 이분이
전이야. 그럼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은 아니에요. 전.
전에.
네, 전에 역임을 했던 사람이에요. 국민의힘 그 당대표를 했던 사람인데 지금 이 사람이 그 새로운 신당, 그러니까 국민의힘처럼 어떤 정당을 하나 창당하려고 <laughs> 지금 약간 뭐 오피셜은 아니지만 지금 그런 행보를 보여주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요즘 조금 이슈가 된 사람인데 과연 이 사람이 그렇게 새로 신당하고 창당을 해서 뭐 앞으로 정치인으로서 좀 더 좀 성장을 할 것인지, 그리고 앞으로의 어떤 미래는 괜찮을지를 궁금해서.
너, 너 흡수돼요. 뭐 우리가 간판 거는 건 어렵지 않잖아.
흡수돼요. 그렇죠.
뭐 장사하는 장사를 간판을 거는 건 어렵지 않아. 유지하는 게 중요한데 힘들어요.
음, 힘들어요.
힘들고 이게 어, 음, 돈으로 밀어붙이면 조금은 크는데 그냥 누군가 흡수해버려요.
음. 음.
어.
그게 가장 큰 이유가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개인 내의 그런 또 주관이 많이 개입돼서 그런 건가요?
뒷심이 없어요.
아, 뒷심이 없어서.
간판은 걸어. 뒷심은 없어.
아, 그러니까 초기에 마음먹었던 것들을 유지하기가 네.
봐봐. 이 사람이 간판을 걸라 그랬어. 사람들이 응원은 한다. 아, 당신이야말로 막 이래. 근데 오늘의 친구가 내일에 적이 된다 그랬잖아.
아니면 음.
힘들어. 그냥 어찌 보면 자기 고향집으로 돌아갈 수 있다.
음.
음, 고향집으로 그래도 어, 새로운 집보다는 고향이 나으니 고향으로 돌아간다 소리가 나오지.
네. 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뭐 정리해 보면은 창당은 할 수는 있겠지만 잘 안 된다.
그렇지.
이거네요. 어, 그리고 앞으로의 정치인으로서 어, 뭐 조력자는 할 수 있지만 완전한 리더는 될 수 없다.
그렇지. 그렇죠.
<laughs> 그럼 이 사람이 어, 선생님이 그냥 조언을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좀 어떤 걸 좀 조심하면서 앞으로 나아가는 게 좋을까요?
어, 메인이 되려고 하지 말고 본인이 이분의 마음을 들어가 보면 자기가 세우고 싶은 나라의 어떤 건설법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시기가 아니고 또 지금은 어, 나보다 조금 멋짐을, 나보다 나은 사람이 많음을 인정하며 그 사람들의 뒷받침이 되는 것도 본인이 길게 가는 방법이다.
음, 음,
내가 봤을 때 이 사람은 어떻게든 이 정치라는 공간에서 계속 살아갈 거라고 보이니 내가 그래도 안정적이고 길게 갈고 싶다면 메인을 잘 구해라. 그러면 당신은 배우는 것이 많을 것이고 숨은 조력자가 될 것이다.
어,
그리고 지금은 욕먹는 것보다는 이미지를 잘 관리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음.
음, 그게 당신한테 무조건 덕이 된다.
이, 네.
음, 그리고 건강적인 면도 어, 운기가 살짝 틀어지는 수니까 건강수에서도 좀 챙겨라.
음,
안 그러면 뭐 내가 좀 병원 신세를 질 수 있고 뭐 링게를 좀 맞을 수 있고 좀 아프니 많이 이 사람 바쁘니까 갈 시간이 없는데 좀 많이 맞을 수 있어요.
음,
음.
알겠습니다. 네.
음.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